안녕하십니까. 노래하는 농부 목사입니다. 아이고, 요즘에 아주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주 많이 피곤한데요. 오늘 저희 이제 저장고에 이제 지금 현재 마늘이 완전히 어제까지 분류 작업을 마쳤습니다. 우리 마늘을 주문하시는 우리 고객들은 참 인내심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2주 정도부터 이렇게 마늘을 주문을 받았는데 드디어 이제 좋은 마늘들을 맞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 두 접을 하나로 한 망에 담았어요. 요 두 접짜리. 요게 이제 가격은 4만원에 두 접을 이제 한 망으로 4만원이고, 요게 이제 4만원짜리인데 요거는 이 마늘은 이 종자용으로 많이 찾으시는 한 접에 이제 4만원짜리. 요게 이제 종자용으로 아주 좋습니다. 그렇게 하고, 요게 이제 중짜라고 합니다. 우리 밀모리 자연학교에서는 요게를 이제 중품이라고 하는데, 키로는 이제 4kg 나가요. 요게 이제 5만원짜리입니다. 마늘은 굉장히 단단해요. 단단하고 지금까지 이제 잘 건조가 됐는데, 지금 우리 고객들이 아셔야 되는 게, 제가 이제 지금 몇백 개 계속해서 대서마늘 중심으로 주문 마늘을 보냈는데, 수확이 6월 11일 캤어요. 그래서 지금 말리고 밭에서 말리고 했어도 겉은 바삭바삭해요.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인데, 속은 덜 말랐어요. 그래가지고 받아서 까보니 속이 덜 말랐네 뭐 그런 말씀을 하셔요. 그리고 뭐 안 좋은 게 들었네. 작업하다 보면은 우리 일꾼들이 외국인 노동자들이 좀 많이 오는데 아주 기계처럼 선별할 수가 없어요. 그거 양해해 주셔야 되고, 당연히 이제 조금 겉에는 조금 바짝 마른 것 같아도 마늘이라는 게 속까지 말르려면 시간이 굉장히 걸리니까, 이제 제품을 받으면은, 마늘 받으면 반드시 이제 집에서 서늘한 곳에 늘어놓던지 뭐 깨달아 놓던지 해서 이렇게 속까지 말려서 잡숴야 되는, 일부러 말리려고 할 건 또 없어요. 그냥 매달아 놓으면 말릅니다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여기 5kg짜리, 요게 5kg 이상 나가는 거죠. 요게 이제 예, 6만원짜리입니다. 6만원 한 접에. 뭐 제가 쭈그리고 앉아서 이제 골랐으면은 아주 정확하게 선별이 될 텐데, 일꾼들을 시키니까 이게 사람 눈이라는 게 기계하고 같지 않아요. 그래서 큰 마늘에 뭐 조금 작은 마늘도 섞이고 그랬는데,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이제 키로다. 키로, 5kg. 요 6만원짜리입니다. 그리고 요게 특품, 요게 이제 6kg 정도 나가는 65,000원짜리. 요거는 우리 주문한 거로 다 나갈 거예요. 요것도 마찬가지. 요건 7kg 짜리인데 이것도 주문이 끝난 상태고.